오늘은 여기서 어, 고등어 낚시하고 있습니다. 오, 좋았어. 오, 야, 와, 왔어요, 왔어. 잡았어. 야, 야, 힘 좀, 힘 엄청 센데.
여기까지는 여기는 안 돼.
아, 형님, 여기 잘 나와요. 지금 잡았어요. 고등어. 야, 씨. 아우, 좋다. 아우, 씨. <laughs> 아, 손맛 죽이네. 어우, 손맛 죽인다. 아이고, 씨.
아이고, 이거 떨어뜨렸어.
아, 첫 번째 고등어 손맛 죽이네. 아, 사이즈 좋다. <laughs> 아우,
아지하고 이거라.
재밌네. 야, 첫 번째 놓쳤습니다. 한 마리. 미끼는 새우 끼고 있고요.
또 달았어?
예. 오케이, 좋았어. 아, 이거 전갱이다. 아, 야, 이것도. <laughs> 아, 고등어네, 고등어. 야, 와. 뭐야, 풀치야? 뭐야, 고등어, 고등어, 고등어.
누구?
아우, 씨.
오, 뭘도 하네.
야. 첫 번째 고등어 나왔습니다. <laughs> 아, 고등어.
아유,
누나입니다, 누나. 한 마리. 오케이, 잡았어. 아우, 좋다.
힘이네.
야, 이쪽으로 달려오네, 이쪽으로. 어우, 힘쓴다. <laughs> 뭘까? 아, 이거는
전갱이 이거 다.
전갱이. 야. <laughs> 두 번째 잡은 물고기는 전갱입니다. 사이즈가 괜찮아요. <laughs> 재밌네. 어, 뭐지 저거? 오케이, 걸었어. 어우, 야, 힘쓴다. 힘쓴다. 뭐야, 또 이쪽으로 달려오는데? <laughs> 어, 무거운데?
이거 뭐.
아이씨. <laughs> 아이씨, 자꾸, 아이, 자꾸, 자꾸 풀치가 무네. 아이.
얘 이거 저 끝에 가서 해야 돼. <laughs> 짧아서 안 돼. 그래서 아주 재미없어.
야, 풀치 벌써 두 마리째입니다. 아, 생활 낚시 진짜. 이게 풀치 입질은 보니까 쑥 안 갖고 가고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밑으로 갖고 내려가네요. 그러면서 가만히 있다가 채보면은 풀치 들어있고요. 그리고 고등어 전갱이는 뭐 그냥 던져 놓으면은 그냥 확 갖고 들어가 버리니까. 어, 왔다 왔다 왔다. 아우, 어우, 야, 씨. 야, 뭐야. <laughs> 고등어, 고등어. 전갱이? 야, 크네. 전갱이 잡혔는데, 아씨, 전갱이가 큽니다. 한 이십 센티미터 되는 것 같은데. 야, 전갱이 잡혔는데 큽니다. 손바닥만 해요. 어우씨.
그다음에 그
어, 와, 왔다. 아, <laughs> 아, 이거 조그만데, 이것도. 전갱이. 어이구, 떨어졌다. 아, 이쁩니다, 이것도.
저쪽에 어디 없어, 없어.
지금 잡어가 많잖아요, 이런 거. 네. 이렇게 생미끼 잘라갖고 이거 붙여도 잘, 잘 물거든요. 이렇게 생미끼 썼습니다. 이거든요. 이거 이렇게 달아서 쓴 둘 중에 하나로 쓰고 있습니다. 오케이, 잡았다. <laughs> 이것도 아이씨, 풀치가 걸렸네. <laughs> 아니, 의도치 않게 자꾸 풀치가 나옵니다. 조그만 거. 오케이, 오케이. 아이씨, 뭐야 이거. 어우, 좋아. <laughs> 아우, 야, 힘쓰네.
전갱이. <laughs> 이 정도면은 포 떠갖고 미끼로 쓸만 하겠네요. 오늘 잡은 고기들은 다 안 먹을 거고요. 많이 잡으면은 저희 집 카이사 좀 주고. 어, 이제 풀치 같네 저거. 쑥 가고 들어가네. 더, 더, 더.
세 개도 안 채?
아, 조금 풀치 기다려야 되더라고요. 오케이, 됐다. <laughs> 뭐야 이거. <laughs> 야, 풀치 또 한 마리 나갔습니다. <laughs> 풀치 잘 나오네.
다 너무 잘 나오네.
아, 조금 해요. 근데 조금 해갖고 보면은 한 오 초 딱 오 초 기다렸거든요.
잘 가봐.
근데 딱 코앞에 딱 걸렸어요. 야, 이 부자 연우는 <laughs> 저것도 미끼로 써야지 나중에. 물었어요?
에헤.
오케이, 또 한 번. <laughs> 아우, 오우, 오이구, 오이구, 툭툭툭 치는데. <laughs> 아니, 전갱이도 상당히 재밌어요. 지금 찌도 안 움직이는 거 보니까 만조됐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게 열 시 십오 분인데 어, 입질이 많이 안 오네요. 그리고 큰 놈들도 많이 빠졌고, 이것도 날물 시작하면은 또 확 또 나오기 시작합니다. 오, 잡았다. 오, 야, <laughs> 어우, 힘 잘 쓰네. <laughs> 어우, 전갱이. 어우, 그게 큰데? <laughs> 이야, 오우, 손맛 좋습니다. <laughs> 아, 이거 재밌네. 오케이. 오, 야, 이거 힘, 오, 이거 힘 좀 쓰는데. 뭘까? 오우, 씨. 어우, 씨. 전갱이 또 이십 센티미터. 자, 또 한 마리 낚았습니다.
오케이. <laughs> 어우, 전갱이 잘 나오네. 또 전갱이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어우, 야, 어, <laughs> 어우, 씨. <laughs> 입질도 어우 세게 들어왔습니다. 얼른 올려야지. 어우, 어우, 전갱이 큰 놈 올라왔네. 야, 씨, 전갱이 이거 씨, 이십 넘네. 이야, 어, 이, 이십 넘는 전갱이 나왔습니다. <laughs> 아, 재밌습니다 아주. <laughs> 아, 오늘 아주 재밌는 그런 낚시였습니다. 정, 전갱이를 진짜 엄청나게 수도 없이 잡았습니다. 만쿨 했죠 오늘. 네, 그러니까 어, 고등어는 많이 안 나왔어요. 근데 이 전갱이 제가 잡은 걸로 또 그 염장 해갖고 나중에 어, 큰 대물 장어 낚시하는데 사용하겠습니다. 아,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Spark Fishing이었습니다.